공동체 미디어 용산FM 공익 캠페인 용산구 주민들의 목소리를 담아서.
안녕하세요. 저는 용산구에 아주 오랫동안 거주한 이준이라고 합니다. 용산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오래 살고 있네요. 일단 남산이 가까이 있어서 늘 푸른 산을 볼 수 있고 공기도 좋고요. 가장 좋은 것은 걷기 운동하는데 남산만한 곳도 없지요. 그리고 교통이 너무 좋아요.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못 가는 곳이 없답니다. 그런데 한 가지 안타까운 건 남영역인데요. 제가 용산에 산 세월이 얼마인데 오랜 세월 동안 변함이 없네요. 남영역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보강해야 하지 않을까요? 해가 바뀔수록 눈도 어두워지고 걷기도 힘들어집니다. 저 같은 노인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남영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 캠페인은 주민들과 함께 만드는 마을방송국 공동체 미디어 용산에프엠에서 전해드립니다.